이건 비방이에요. 잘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좋은 비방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달 거의 많이 왔네요.
네. 끝났습니다. 거의 다. 이제 끝나갑니다. 누가 남았을까요? 양띠분들. 미안해. 양띠분들 너무 수가 고단한 삶을 사시는 양띠분들인 것 같아. 양띠분들은 삼재팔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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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정말로 삼재라는 귀신이 있으면 때려잡아 죽이고 싶을 정도로 <laughs> 삼재 지긋지긋하다. 양띠분들한테 내가 희망찬 말을 해드리고 싶다면 요번만 지나가면 돼. 이달만 지나가면 돼. 다음 해는 눌삼재야. 그렇게 나쁘지 않아. 이달만 제발 지나가. 제발 가라 제발 가라. 양띠분들 47, 59. 제발 가. 제발 나한테 가라. 이러는 게 이분들입니다. 양띠분들 47살 59에 걸리셨던 이분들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복록이 찾아오는 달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양띠분들 슬퍼하지 마시고 기쁨의 환희를 지르시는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재물운은 어떠냐는 거죠. 도대체가. 다 묶여있는 거야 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삼재라는 쇠사슬에 다 묶여있어요. 인간에 가는 삼재, 땅으로 가는 삼재, 지진 날지 몰라. 모두 매사에 조심해야 되는데 특히 12월 달만큼 여러분들은 조심조심 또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2월 중순까지는 그나마 좀 모르겠어. 중순이 지나가면서부터 안 좋은 기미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진짜로 그냥 재물은 있는 대로 새나가, 받을 때서는 안 좋, 머리 싸매고 골치 아파서 아랫돌 빼서 윗돌만 카드 돌려막기 해야 돼. 누구한테 돈 꿔달래도 돈 안 꿔줘. 이럴 수 있는 게 재물이 꽉 막혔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재물운을 꽉 막혔어요 하고 제가 말면 무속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면 산신등 이벤트 제가 하고 있잖아요. 이거라도 켜서 여러분들이 재물을 조금 올려보면 어떨까요? 아니면 촛불 발언 하시는 곳이 있다면 촛불 발언이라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기운을 좀 북돋아주는 일을 하신다면 나을 것 같습니다. 삼재야 물러거라, 복이야 찾아 들어와라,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건강운은 또 어떠냐? 너무 피골이 상잡혀서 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런 소리 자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특별히 건강은 나쁜 건 아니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 장 쪽으로 안 좋을 수 있다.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만성 위염으로 갈 수 있는 위장과 대장이 안 좋을 수 있으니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러신다면 여러분 좀 건강운에서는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연애운은 또 어떠냐?
지지고 볶고 사네 안 사네, 니 죽겠네 나 죽겠네 이러면서도 헤어지지 못해요. 그러니까는 싸움만 일고 신경만 예민해지잖아요. 연애운에서는 너가 이랬네 저가 이랬네 네가 이래서 이랬지 내가 이래서 이랬지. 사람들은 서로 남 탓을 많이 하잖아. 남 탓하지 말고 그래 다 내 탓이다, 그래 그래 내가 지질이 못나서 그렇다, 그래 내가 무능력해서 그렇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또 어떨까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서로를 내가 힘들면 쟤도 힘들겠고 남편이 힘들면 마누라도 힘들고 마누라도 힘들면 남편도 힘들겠구나. 근데 47, 35살 자녀를 두신 분들은 자녀 때문에 고민이 생길 수 있어요. 자녀의 걱정이 든다. 자녀가 방황을 한다. 탈선을 한다. 그러니까 잘 잡아줘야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 47은 성죽바람이 분다라는 말, 성주 흔들었어. 집안을 지키는 가택신이 집안을 막 흔들어대니까 자식들도 고리 흔들흔들 나쁜 짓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나쁜 짓 못하게 미리미리 어머님이 자녀와 상담도 많이 하시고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래도 도저히 우리 아이가 이렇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상담하셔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내 자녀가 속을 새긴다거나 탈선을 한다거나 집을 나간다거나 하신다면은 내 비방 하나 알려줄게. 집 나갔어. 그럼 걔가 신던 양말을 마늘 찢는 절구 방망이 거기다 씌워. 이렇게 씌워. 그리고 써 이름을 빨리 돌아오너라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걔가 자는 방에다가 던져. 저 멀리 떨어지면 늦게 돌아오고 문 앞에 떨어지면 빨리 돌아온답니다. 그래서 방망이를 세워놓으세요. 문 앞에다가 던졌다가. 그러면 자녀가 빨리 집 나갔다가 돌아온답니다. 이건 비방이에요. 잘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좋은 비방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그러면 사업은 도대체 어떠냐. 투자한다고 했던 연놈들이 <laughs> 안 하는 거야. 나한테 돈 빌려주기로 했는데 캔슬 넣는 거야. 내가 뭔가 좀 하려고 했더니 망조 들리는 말만 하는 사람들만 구설 시비가 막 따라드니까 사업은 어때요? 지지부진한 거죠. 그러니까는 이달에는 조용히 몸 사리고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에요. 너무 많이 벌려서도 안 되고 너무 많이 축소해서도 안 되고 현상 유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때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 선생님 현상 유지하기도 힘들어 죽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 말할 수 있을 때가 현상 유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기존에 그냥 있던 것들만이라도 잘 관리하신다면 여러분들 그렇게 손해를까지는 보지는 않으실 것 같아. 그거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사업을 해볼까? 직장 다니지 말까? 40대 후반, 특히 30대 후반서부터 35살, 35살 신미생부터 직장을 다니지 말고 내가 사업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여보세요? 직장 다니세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 직장 다니셔야 됩니다. 따박따박 월급 줄 때가 살기 편한 거야. 그 따박따박 월급 받으면서 지금 살아야 돼. 지금 이 시국이 그래. 운이 아무리 좋아도 안 돼. 직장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옮겨봐 그러면? 옮겨서 나아질 것 같으면 옮겨도 상관없지만 지금 이 운에는 옮기지 않는 게 좋겠지. 내년을 한번 기약해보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12월달 마무리 잘하시고 슬픈 양띠가 아니라 12월달이 지나서는 웃는 양띠로 바뀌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